일주일에 한 번 친정엄마와 함께 놀이하는 짧은 만남은 엄마는 배우는 학생으로 나는 가르치는 교사로 돌아가는 추억의 시간이 된다. 점토로 이 모양 저 모양을 만들어내고 또 허물면서 어떤 형태를 완성하는 작은 창조의 기쁨을 주는 시간이기도 하다. 엄마, 오늘은 뭘 만들어 보실래요? 하면 그건 자꾸 만들어 뭐하니? 오늘은 그냥 쉬자 하시면서도 재료를 펼쳐놓으면 바로 스마트폰에서 그림을 찾으시고 미리 생각해 놓으신 것이 있으시다. 여든에 배우신 스마트폰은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었고 매일 그 신기함에 들여다보시고 정보를 찾고 종종 우리에게도 보내주신다. 세상과 소통하는 가장 소중한 단짝 친구가 되었다. 나의 유튜브를 꼭 챙겨보시고 카톡으로 마음을 전하시니 어떻게 이런 표현을 하시는지 내가 더 놀란다. 어느 날은 게임에 푹 빠져 식사하는 것도 잊으시고 눈을 못 떼시고 집중하신다. 오늘은 바구니에 알을 많이 담았다고 흐뭇해하시고 수박 만들기는 아무리 해도 한 번밖에 못하신다고 아쉬워하신다. 어쩌면 그 문제 해결력은 타고나신 것이고 이는 엄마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 가끔 증손자와도 페이스톡으로 만나는 즐거움의 소식을 기다리고 아침 저녁으로 인스타그램을 보시며 아기 크는 것에 더 큰 힘을 얻기도 하신다. 콩나물도 키우시고 청국장도 짬짬이 만드시며 매일 변화 속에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 가신다. 점토로 만드신 작은 동물들의 표정이 재미있다고 웃으시고 이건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다음에는 더 꼼꼼하게 만드시겠다고 다짐까지 하시며 스스로 평가하신다. 어떤 일이든 스스로 해내는 즐거움, 새로운 것을 만드는 기대감, 어제와 다른 변화를 느끼고 감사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옆에서 보고 느낀다. 우리도 시간이 지나 엄마의 나이가 되면 무엇을 하며 살아가게 될까? 상상하며 엄마의 모습이 곧 내 모습이라 생각된다. 올 한해도 무탈하게 지내심에 감사하며 앞으로의 날들도 작은 성취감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날들이 되시기를 소망해본다.